자, 우리는 지금 이제 아픔을 가지고 이제 이게, 이게 투병을 하는 거죠. 투병감 싸우는 겁니다, 이게. 나는 어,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어, 직장암 걸려가지고 지금까지 투병한 겁니다. 투병. 별 편한 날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직장이라는 데는 이 변이 내려오면 모으는 데거든요. 오늘 누가 직장암 환자가 난 상담을 하는데 어, 배로 냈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복원을 하는데 이게 항문 같으면은 항문 안에 직장이 이렇게 딱 흘러 들어와 있습니다. 거기서 배를 이렇게 내면은 이제 이 항문에 모여가지고 쫙 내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 어, 직장을 다 잘라내 버리니까 난 직장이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항문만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직장이 하는 일은 변을 모으는 데고 대장은 뭐냐면 변을 밀어내는 데요. 자꾸 밀어내. 그렇게 직장암 수술한 사람은 직장이 없기 때문에 모으는 데가 있기 때문에 자꾸 화장실에 가는 거야. 그건 진짜 투병입니다. 투병. 그래서 오늘, 오늘 이 완 사람은 이제 이 복원하기 위해서 우선으로 배, 배로 뺐는데 배로도 놓고 항문으로 놓는다는 거야. 두 군데 중에 한 군데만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가 한 덩어리가 여기 나와 있으면은 막 답답해가지고 일이 안 잡힌다면서 오늘 나한테 전화 온 거야. 그 내가 막 생각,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해야 이 사람이 고통을 덜어줄 수 있냐. 그래가지고 출근을 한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어떻게 당신은 해결했나 하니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빼냈대. 그 한 덩어리 나와 있는 거를. 그게 집에서는 되는데 직장에 가서는 안 된다는 거야. 그럼 막 답답해가지고 직장암의 후유증은 그겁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의학상으로는 <clears throat> 암이 없지만 생활 자체는 투병이, 아직도 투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나는 지금 여러분들은 직장에 있는 사람들은 화장실에 가서 이렇게 변 느낌 있으면 딱 열면 놓잖아요. 나는 그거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그거 안 하면은 계속 대장에서 밀어나기 때문에 밀어낼 때마다 화장실에 가야 돼. 그러면은 상담하다가도 가야 되고 여행하다가도 화장실 찾아야 되고 막 지하철도 타면은 지하철 어느 역에 화장실이 있다는 걸 다 알아놔야 돼요. 언제 밀어낼 놓을지 몰라. 방귀 끼면 같이 나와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엠알아이나 씨티상으로는 없는데 실제 생활은 투병이에요, 투병. 그래서 난 지금도 투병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사람들이 아, 원장님 다 나섰습니까? 아니라. 난 아직도 투명하다. 왜 직장이었기 때문에 제일 위나 이런 데는요, 처음에는 조금, 조금 고통스러워도 나중에 적응되면은요, 아무 관계없어요. 위 수술한 사람들은 나중에 한 일 년만 지나면 보통 사람하고 똑같이 먹고 다 행동합니다. 그런데 직장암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냐면은 하루에 화장실에 가면은 지금도 만약에 그대로 가면은 육, 칠 회는 반드시 가야 돼요. 처음에는 삼십 분씩 갔습니다. 육, 칠 회를 가야 되는데 너무, 너무 귀찮지 않습니까? 가면 뭐 왕창 나오는 것도 아니고 한 덩어리씩. 답답해요, 답답해. 하나가, 어, 직장에서 그 직장 역할하는 그 대장 연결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 내려오면 가야 되고. 자, 비행기를 탔다. 표 살 때 부탁을 합니다. 화장실 앞에 좀 해달라고. 늦게 뛰어가면 또 나와버려. 자, 그러면은 변기나 이런 데서 나와버리면 그 깔고 앉아가지고 변기 낼 때까지 있어야 돼요. 와, 진짜 막 악몽이라, 악몽. 그래서 저는, 어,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틀에 한 번씩. 여러분들 설사를 왕창하고 나면 변이 며칠 안 오죠. 그 뭐냐, 위에 거가 다 나왔기 때문에. 그 원리로 해가지고 저는 간장을 했습니다. 아침에 화장실에서 물 트면은 뜨시물 오죠. 딱 그, 그분을 가지고 뭐 레몬이나 또 뭐 커피나 이거 전혀 타지 않고 딱 단순한 따뜻한 물 가지고 칠백 씨씨 딱 담아가지고 높은 데 매달아 가지고 그걸 항문에다 이어보면은요, 싹 들어가가지고 설사하듯이 쫙 다 씻어내 봅니다. 근데 그걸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요, 삼십사 년 동안 재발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게. 그게 장이 항상 깨끗한 상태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물도 들어가는, 물도 우리 몸 온도 삼십육 점 오 도 아닙니까? 그래서 삼십팔 도로 이으면은 들어가면서 삼십육 도 못 차지거든. 그러니까, 어, 대장암 수술한 사람이나 직장암 수술한 사람들은 아무리 안 해도 이, 이 년에 한 번씩 내시경 검사를 하는데 용종이 반드시 나와요. 저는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